네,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렉티오 디비나 시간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상실의 고통, 하나님의 위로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의 가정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사라의 죽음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상실감은 아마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실감 속에 하나님은 이들의 아픔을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상실감이 찾아옵니다. 가족의 죽음으로 찾아오는 상실감뿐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여러 역할에 따라 상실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 청년의 때에도 비교의식 속에서 상대적인 상실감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안에서 나의 존재의 의미를 발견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 인생의 근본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는가? 힘들고 복잡하고 어려울수록 우리는 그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의 문제는 사라의 죽음이라는 단순한 문제였지만 그저 그 빈자리를 메꾸는 것으로 간단하게 이 상실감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출발을 시도합니다. 그것은 엘리에셀을 불러서 이삭의 아내를 세워가는 그 과정 속에 드러납니다. 그것은 절대로 이방신의 과거의 그 문화로 가지 않겠다는 확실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의 상실 속에 믿음의 뿌리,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움과 상실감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어 하나님께서 다시 채우실 것을 믿고 그분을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은 신실한 인도하심으로 삶의 빈자리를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이삭의 신부감에 대한 기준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멀리서 나타나는 사람에게 물을 권해주고 또 10마리나 되는 낙타들에게 물을 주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낙타 한 마리가 100리터의 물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신부감은 엄청 착하고 붙임성도 있고 또 체력도 좋아야 되는 것이죠.
참 어렵죠. 네. 그런데 하나님은 리브가라는 여인을 예비하셔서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리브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본 적도 없는 시댁으로 나아가게 되죠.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상황과 소원이 이루어지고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하나님을 믿고 소원하고 기도함으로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모니 성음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인생의 방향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꿈꾸고 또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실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또 다른 고통받는 자를 위로해야 하겠습니다. 리브가로 인해 사라를 잃은 아브라함의 가정이 채워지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브라함의 가정과 이삭만을 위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축복을 자신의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주변에게 베풀어 줍니다. 그는 척박한 땅에서 미래를 개척해 나갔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축복하시는데요. 그가 가는 곳마다 우물을 계속 파게 되죠. 그런데 그는 욕심 부리지 않고 자신의 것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삭의 가정은 때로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끝까지 우물을 파서 그 지역을 풍성하게 하는 그야말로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놀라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환난 중에 위로하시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그 위로를 경험함으로써 다른 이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모니 성음교회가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를 깊이 경험하고 또 위로의 공동체로서 우리의 가정과 삶의 현장과 선교의 현장을 위로하고 또 축복의 통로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길 바랍니다.